역대상 제일 장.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셈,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 영걸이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으니 블레셋 종족은 가슬루힘에게서 나왔으며, 가나안은 맏아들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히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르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셈의 자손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델과 메섹이라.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 땅이 나뉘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상과 같으니라. 셈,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라함은 조상들이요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느바욧이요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디안의 자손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이들은 모두 그두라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르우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딤나와 아말렉이요. 르우엘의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요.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이요. 로단의 누이는 딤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리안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요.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아들은 빌한과 사완과 야간이요. 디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음에 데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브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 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의 사믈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믈라가 죽음에 강가의 르호봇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바알 하난이 죽음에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라. 메사합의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더라. 하닷이 죽으니라. 그리고 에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딤나 족장과 알리아 족장과 여뎃 족장과 오홀리바마 족장과 엘라 족장과 비논 족장과 그나스 족장과 데만 족장과 밉살 족장과 막디엘 족장과 이람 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아멘. 구약 성경은 아시다시피 서른아홉 권의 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처음에 다섯 권을 우리는 율법서 또는 모세오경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열두 권의 역사에 관한 역사서가 있고 다섯 권의 시, 시편을 비롯한 시가서, 그리고 열일곱 권의 크고 작은 예언서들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다 아시겠지만 구약의 성경을 시대적으로 읽으시려면 지금 창세기, 출애굽기, 여호수아, 사사기, 그리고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순서대로 열 권 정도의 책을 먼저 읽으시면 시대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 구약의 역사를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책들은 그 시대에 맞는 읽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역대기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그 중에서 역사서에 속하는데 많은 부분이 다른 역사서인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와 시대적으로 겹칩니다. 전 피피티로 잠깐만 다시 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사무엘 열왕기와 역대기는 겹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무엘 상하는 분열왕국 초기, 그러니까 약 비씨 구백삼십, 사십 년경 사무엘 선지자에 의해서 쓰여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역, 열왕기 상하는 아, 북이스라엘 망하고 남유다 망하고 그리고 일 차 포로 귀환이 있기 전 약 비씨 오백오십 년쯤으로 추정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쓰지 않았나 추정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역대기서는 구약에서 가장 늦게 쓰여졌습니다. 실제로 유대교 성경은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의 성경 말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역대기서로 끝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남북 이스라엘의 멸망과 바벨론 포로기를 거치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시 저명했던 학자요, 서기관이요, 제사장이었던 에스라가 이스라엘 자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후손들에게 역사의 교훈을 남기기 위해서 역대서를 기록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왕기 상하의 기록과 역대기의 상하의 기록은 많이 중복이 됩니다. 그러나 매우 다른 방식으로 좀 다른 시각으로 기록이 된 것을 다 아실 줄 믿습니다. 그 이유는 열왕기 상하는 신명기적 역사서라고 해서 선지자적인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죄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왕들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순종했던 이야기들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반면에 저희가 묵상하게 될 역대기 상하는 흔히 이야기하기를 제사장적 관점에서 쳐다보고 기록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적 관점이란 하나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신, 이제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성전에 초점을 맞추고 기록되어 있음을 아시고 기억하시고 말씀을 묵상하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남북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을 따로따로 자세하게 설명했던 열왕기 상하에 비해서 역대기서는 비록 남북이 분열은 되었지만 이스라엘의 역사를 한 역사로 바라보고 그 역사의 중심이 남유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다윗의 계보에 있다라는 것을 에스라 저자가 중심적으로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저희 교회가 이제 앞으로 몇 년 있으면 오십 년, 오십 주년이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의 교인들 또 후세들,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이 교회 역사를 책으로 남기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떤 기록들을 남기시겠습니까? 이미 요약된 어, 기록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 기록에 어떤 것들을 다 기록에 남겨서 후세에 남기시려고 합니까? 과연 어느 누구도 흑역사, 좋지 않았던 역사, 그런 역사를 남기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학사 에스라도 같은 마음으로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교훈을 주고 꼭 남기고 싶었던 아름답고 자랑스러웠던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역대기서를 읽으시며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서론이 길었습니다. 이제 일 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 장에서 구 장까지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길고 지루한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족보 이야기는 마태복음, 신약에서는 마태복음, 누가복음이 있고 또 구약에도 창세기에 세 번 나옵니다. 어, 이 족보들을 묵상하고 읽고 묵상하고 있으면 솔직히 제 자신도 이름이 너무 많이 나오고 과연 여기 이름 나온 이름이 우리가 성경에서 읽-, 알고 있던 이름하고 동일 인물인가 헷갈리기도 하고요. 또 어떤 이름은 다른 성경에서 이름과 다르게 나옵니다. 동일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굉장히 힘들고 복잡하고 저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큰 틀에서 이 족보들을 살펴보면 이 족보들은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다윗 왕가의 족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했던 왕, 하나님이 택하시고 가장 흡족했던 왕 다윗을 중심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십니다. 그래서 묵상하실 때 그것을 머리에 염두하시고 기록하시고 왜 유대인들이 그토록 다윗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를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장 첫 부분에 우리가 읽었죠. 무슨 단어가 처음에 나옵니까? 아담. 아담으로부터 이 족보는 시작합니다. 에스라가 원했던 것은 이스, 말하고자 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 후손들에게 우리의 시작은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뿌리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담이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담, 여러분들 아시지만 아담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다윗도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결국 구약 역대기서 일 장 일 절부터 에스라는 그때 당시엔 몰랐겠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이미 예언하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 장 일 절로 삼십사 절까지는 아담부터 노아를 거쳐서 아브라함, 그리고 유다 지나서 유다까지 이스라엘이라고 개명을 했죠. 이스라, 이스라엘 유다는, 아, 야곱은 이스라엘의 국부입니다. 거기까지 야곱까지 족보를 삼십사 절에 나누, 다루고 있습니다. 아, 창세기 오 장에 보면 아담의 족보가 나오고요. 창세기 십 장에는 노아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오 장에 아브라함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래서 학사 에스라는 그 창세기 족보들을 그대로 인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어, 인류의 첫 번째 살인자가 누구죠? 가인과 그 아우 아벨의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죽은 아벨을 대신해서 허락하신 아들 셋으로 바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노아의 이름들, 노아의 아들들 이름이 셋이 다 나오기, 나오긴 하지만 다윗의 조상인 셈에 관해서, 셈의 자손들에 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나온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후에 나오겠지만, 나중에 역대기에 나오겠지만 어, 다윗의 밧세바 사건이 역대기서에는 기록되지 않고 있습니다. 또 므낫세 왕, 그렇게 악포, 포악했던 므낫세 왕에 대한 기록도 역대기서에는 나중에 하나님께 돌아오고 회, 회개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저자 에스라의 이 역대기를 기록했던 목적이 무엇인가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을 설명할 때를 잠깐 보면 이삭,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삭의 자손들에 대한 이야기는 자세히 안 나오는 반면에 이삭의 의복형인 이스마엘의 족보에 대해서 상당히 자세하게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야곱의 족속은, 야곱의 족보는 물론 다음 장부터 나옵니다만 그 다음 장부터 나오는 그 야곱의 족속을 언급하기 이전에 아이러니하게도 야곱의 형인 에서의 족보와 그들이 살았던 에돔 지방, 그 에돔 지방에 또 살고 있던 호리 족속 세일에 대한 족보도 또한 나옵니다. 어, 참 이상한 부분이죠. 참고로 에서와 에서의 아들이었던 엘리바스도 미리 에돔에 살고 있던 그 호리 족속의 여인들과 혼인을 했다는 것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또 삼십육 절에 보면 아말렉의 이름도 나옵니다. 아말렉이 누굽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에 처음으로 이스라엘과 대적했던 이방, 이방 족속이죠. 하나님께서는 사울에게 이들을 멸절시키라고 하셨으나 사울이 몇몇 아말렉 족속을 남겨둠으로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큰 진노를 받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에는 에돔 지방을 다스렸던 왕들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에돔 지방은 잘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면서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곳이죠. 출애굽하여서 에돔 지방으로 통과하고자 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후에 다윗 왕이 이 에돔을 정복했지만 다시 반란이 일어나고 다시 이스라엘이 정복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어떻게 됐습니까? 이 에돔은 바벨론에게 길을 활짝 열어주고 예루살렘을 침략하게 허락했습니다.
심지어 유다 야곱까지의 유다와 야곱까지의 족보를 뒤로 미루고 어떻게 보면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다윗 왕가의 계보, 이스라엘 역사에 별로 중요하지도 않아 보이는 이런 이야기들을 왜 첫 장에 에스라는 적었을까? 에스라는 지금 예루살렘의 멸망, 즉 하나님을 불순종함으로 심판을 받고 이제 가까스로 회복되어 구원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민족들을 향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불순종함으로 <clears throat> 다시는 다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말아야 한다고. 이스라엘의 뿌리는 하나님께로부터입니다. 하나님이 최초로 창조하신 아담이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하더라도 창조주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심판뿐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저희는 엊그저께 부활주일을 은혜로 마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저 모두를 태초부터 지명하여 부르셔서 이 자리에 거룩한 백성들로 삼으셨고, 또한 우리의 뿌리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말씀드렸다시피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구원을 베푸시기 원한다 하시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한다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공의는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함으로, 순종함으로 구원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 순종의 방법은 엊그저께 예배드렸습니다. 우리 죄를 위해서 독생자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전적으로 의지하고 순종하는 것일 뿐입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 우리 모두를 부르시고 구원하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원의 소망이며 의지요 또 순종하겠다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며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한국의 유일순 목사님, 또 성경 번역 선교회 박요섭 조선향 선교사님, 그리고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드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본교회를 위해서 사랑하고 헌신하고 봉사하시는 이 본교회 후임 목사님과 이해 목사님, 그리고 부교역자, 또 리더십을 위해서, 또 우리 온 성도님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오늘 주님의 이름을 한, 한번 힘차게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